딜러가 존나 어렵대.
자, 사진 좀 찍을게요.
딜러가 생각보다 쉽고 다른 사람이 더 고생하는 것 같아.
자, 사진 셀카 찍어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막 솔직히
아이고, 와꾸가
그러니까
말하면은 그냥 막, 막 엄청 어렵다 이런
박살나셨네. <laughs>
그렇게 어렵진 않네.
진짜 그 여기 이게 일 패는 그냥 힐탱이 다 하는 거라.
아, 막 이래 생겼구나. 잠깐만, 잠깐만, 나, 잠깐만, 나 좀 보자.
파란색이
잠깐만, 잠깐만, 나 기억 하나도 안 난다.
처음엔 표적 식별을 시전합니다. 어글 일 위나 이 위를 대상으로 한 약한 범위 공격이에요. 대상자는 혼자 맞고 맞을 시 마법 데미지 상승 디버프가 부여됩니다. 바로 영식 파동포를 연달아 사용합니다.
영식 파동포. 어글자 레이저 공격. 마뎀 디버프 걸린 상태에서 맞으면 즉사. 무적기 사용이나 다른 탱커가 앞에서 같이 맞기. 두 명이 맞을 경우엔 맨 앞에 탱커는 팔만 데미지를 받으니 둘 다 생존기가 필수로 올려야 된다.
이제 엔버그를 시전하네요.
엠버그. 전원에게 파란 줄과 녹색 줄이 연결된다. 탱딜 힐딜. 파란 줄. 두 사람이 멀어지면 폭발한다. 초록색. 가까워지면 폭발한다. 순서대로 총 네 번의 타이밍에 맞춰 폭발시켜야 한다. 폭발을 시켜야 된다고요? 그러면 지금 설마 그겁니까? 파란 줄이면은 서로 이거 가까이 있다가 찡 멀어져서 펑 하면 이제 피 깎이면서 디버프 걸려. 이 초 쉬었다가 피 힐 살짝 받았다가 다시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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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네 번 해야, 해야 되는 설마? <laughs> 아이, 존나 웃기네 이거. 와.
공팟에선 보통 파란 줄 탱커, 녹색 줄 탱커, sub healer, main healer 순으로 줄을 처리합니다. 꼭 이 순서대로 할 필요는 없고 파티 내에서 조율해서 순서를 바꿔도
탱탱 힐 힐. 오케이, 탱탱 힐 힐. 우린 탱탱 힐 힐로 하자.
일단 엔버그가 시작되기 전에 탱커 두 명은 북쪽, 힐러는 가운데, 딜러는 남쪽에서 대기합니다. 그 시전이 되자마자 파란 줄 탱커가 북쪽으로 더 올라가서 줄을 먼저 폭발시킵니다.
아, 이게 광역기가 아니구나.
이와
아.
와중에 확산 파동포를 시전합니다. 보스의 전후 또는 좌우 부채
와, 레전드네. 구슬이 빛나는 쪽이 안전이다. 좌우 안전지대라면 전원이 현재 위치에서 시계 방향으로 회피. 자, 자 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엠버그가 딱 발동을 합니다. 엠버그가. 얘가 만약에 멀어지는 엠버그가 걸렸다. 쭉 그럼 일로 후딱후딱 튀었겠죠? 얘는 붙어야 되는 엠버그예요. 붙었습니다. 쫙 붙었습니다. 근데 이때 갑자기 보스가 좌우 앞뒤를 나오는데 만약에 앞뒤 광역기를 부악 때렸다. 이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때 야! 시계 방향! 후다다다다다닥 후다다다다다닥 하고 이제 탱커가 이제 멀어져 있는 거 줄을 터트려야 되니까 퉁 하고 온다. 이거 맞죠?
이제 삼 분 보셨습니다. 이십이 분만 더 보면 됩니다.
완료되면 녹색 줄 힐러는 북쪽으로 가고, 그리고 확산 파동포가 끝나면 녹색 줄 탱커가 딜러 쪽으로 이동해서 줄을 폭발시킵니다.
화이팅!
예?
녹색
그러면 잠깐만, 힐부터 이동할 때 이미 힐 초록 수행 완료네. 맞죠? 이거 아니라고? 탱 파랑부터. 파랑은 찢어지기잖아. 힐 초록은 이미 수행된 거 아니야? 여기 들러붙었을 때 이미 여기서 수행된 거 아닙니까? 이때 이미 터진 거 아니야? 탱 힐은 서로 안 붙잖아요. 아, 아 맞네. 아 그러면 이러, 이렇게네. 이렇게 연결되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네, 랜덤으로. 그럼 이제 찢어지기 탱, 찢어야 터친다. 그럼 파란 줄 탱이네. 파란 줄 탱이 뚝딱 해서 일단 일 번 기믹 수행이네요. 그죠? 그 다음에 보스 광 빼고 녹색 탱이 딜러 쪽, 딜러 쪽 붙기. 그럼 줄 두 개 끝났죠? 근데 이게 왜 왔다 갔다 하면서 하죠? 이게 뭐 광역 이렇게 시계 터집니까? 아, 디버프 때문인가? 디버프 범위가 맵 전체인가? 아, 감지식 파동포. 보스의 왼쪽이나 오른쪽에 모니터가 나타난다. 모니터가 가까운 두 명한테 원형 범위 공격을 한다. 탱커 두 명이 모니터 방향에서 서로 거리를 두고 처리한다. 생존기 올려야 되고 메인탱 북쪽, 서브탱 남쪽. 아, 탱이 먼저 해야 하는 이유가 이걸 처리하기 위해서다. 여기서 탱 둘이 이제 기믹을 딱 수행하고 나면은 이제 이쪽이나 이쪽에 모니터가 등장을 한다. 그래서 모니터가 여기서 짜잔 하고 등장하는 순간 일 번 탱 북쪽, 이 번 탱 남쪽 해가지고 빨리 자리를 잡아가지고 댐감기 슉 슉 벙 벙 이거지. 와, 그러면 이때까지만 해도 이 멀어지면 터지는 요 두 명 힐러와 딜러는 선조절을 잘해야겠네. 이거 근데 이거 님들 어려워 보이지만 지 직업만 알면은 야 이거. 지 직업만 알면 이 세 줄 안 봐도 돼.
아, 말하지 말자.
그, 별, 그 별명은 좀.
너 나 똑같은 거 많이 했더가?
어, 전 대통령이야, 전 대통령.
아니 아니 각하는 좀.
왜?
오엠비.
왜? 왜?
오엠비.
아, 얼굴이.
위에 가면이.
오엠비.
지금 이게
가볼까?
가봅시다 우리. 많이 깎아야 돼.
어, 첫, 처음에 스타트는 이제 일단 가운데 열두 시 방향으로 보면서 주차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자, 탱 북쪽, 탱 북쪽. 표적 식별 나다.
선생님입니다. 예.
같이 맞기.
이거 앞으로 오겠습니다. 오케이.
연쇄 오류가 엠버그가.
연쇄로 엠버그예요. 연쇄로가.
이거 파란 줄입니다.
자, 파란 줄.
파란
파란 줄 끝내 수행 완료.
이거 이거 다 터진다. 아이고 이거 지금.
내가 늦게 갔다.
딜러도 위치를 잡아야 돼.
아니 힐, 힐 자리 알잖아. 힐러들 둘이 알지? 오른쪽에 있는 거.
예.
어. 알면 알면 됐어. 가.
네.
자 이제 엠버그 생각.
연쇄 오류 엠버그.
자, 파란 줄입니다. 끊겠습니다. 처음에.
헤드. 좋아요.
오케이, 끊었습니다.
자 확장 파동포 맞고.
일단 빛나는 건
자, 나 박, 나 박을게, 박을게.
네, 해주세요. 자, 모니터.
했어. 나 했어.
자 모니터.
감지식, 감지식 왼쪽으로 와야지. 그렇지. 오케이, 일단 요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그럼 못 가.
제가 파란 줄입니다. 끊겠습니다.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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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 자리.
아, 나 끊으러 간다.
모니터 모니터.
모니터 확인하겠습니다.
나 끊었어.
모니터 확인 중.
살짝 우리 왼쪽으로 같이.
아, 오케이.
모니터.
오케이.
했나?
터뜨릴게요.
오.
자, 이온 유출.
이온 유출 뭐고?
이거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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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정조 넣을게. 아!
이온 유출.
이거 이거
댐감기 보호막 존나 센 거. 댐감기 보호막 다 올려야 돼. 이온 유출.
어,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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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와, 씨. 존나 멋있다 이 새끼.
뭐야?
와.
와. 씨.
이거 Hello다 이거 Hello Hello World다 이거.
이야.
오. 나 진짜 파판 지리긴 한다 이 새끼들. 와, 근데 이 새끼는 뭐 오프닝부터 존나 빡세게 기믹 나오냐 진짜 미친 새끼네 진짜. 이 개미친 새끼네 이거 진짜.
아 진짜.
오케이, 자 빼겠습니다.
오케이, 자 빛나는 거 보고. 오케이, 그대로 그대로야.
제자리.
자, 저 들어갑니다. 탱 들어갑니다. 터트립니다. 뻥.
예,
자, 모니터요. 모니터.
오른쪽으로.
자, 오른쪽으로 무빙.
아, 아니 씨 담박하 이 개새끼야 모니터.
담박한 잡은 갔어요.
아 전마 자아가 없어. 그냥 내가 움직이니까 그냥 따라왔어 방금.
어 아니 아닌데요.
음, 모니터 쪽으로 왜 왔어?
따라가 따라가진 않고 키를 잘못 눌렀습니다.
보자.
연쇄 오류 갑시다.
연쇄 오류.
자, 따 뺄게요 바로.
자, 확산 파동포 방향 봐. 그대로다.
그대로.
자, 터지면 탱 들어갑니다. 갑니다. 탱 터졌고.
모니터 생각.
자, 모니터 왔습니다. 벌반에서 꺼지세요.
자, 세 번째 터뜨렸어.
자, 이온 유출. 자, 이제
자, 댐감기 올려, 올려, 싹 다 올려. 와, 좋았다, 좋았다.
자, 이제 Hello
그거 Hello World 세계는 안녕하십니까?
자,
와.
제가 여섯 시인 것 같습니다.
남쪽이다. 나 남쪽이다.
팔 초 쉬어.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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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이 자리 시탄 시탄 탱커.
방금 일 번 징도 없고.
아, 미안한데, 미안한데 나 Hello World 지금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우리 좀 보자 잠깐만.
이제 주요 gimmick인 Hello World 차례입니다.
Hello World. 아, 여러분들 이 반응을 보니 이게 약간 그 그랜드 크로스 오메가 같은 그런 느낌인가 보네.
Hello World의 debuff 설명부터 할게요.
팔 초 탱커 한 명한테 치명적인 버그 debuff를 겁니다. debuff 시간이 종료되면 매우 넓은 범위 공격을 한다. 삼만 데미지. 다른 인원이 범위 안에 있, 있으면 전염. 주변에 상시 debuff네. 들어오는 순간 전염 당하네. 서클을 가진 채 죽으면 넓은 범위 공격을 한다. 대상자는 서클 폭발 후 서클 면역이 buff가 있다. 서클 대상자는 구석에서 혼자 버리면 전염 안되고 좋은 거 아닌가요? Hello World 후반에 서클 면역이 없는 모든 인원에게 서클을 부여한다. map 크기와 서클의 범위를 고려해서 치명적인 오류 시전 전에 파티원 다섯 명이 서클 면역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다음으로
아... 잠재된 버그, 탱힐 딜. debuff 시간이 종료되면 대상자 즉사. 대상자는 debuff 시간 안에 서클 share damage를 맞아야 산다. 아... 아...
준비됐나? 자기 역할군 확인했나?
네.
네,
확인했지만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씨.
봐야겠습니다.
아!
아니. 파이팅!
예. 파이팅!
자, 자기 디버프 확인.
오케이, 제가 여섯 시 가겠습니다. 여섯 시.
가운데 두 개 교집합 혼자 참았기. 가운데 두 개 교집합 혼자 참한다 나. 이거 뭐고? 아, 이때 모래시계탱이 어그를 뺏어야 되는구나.
제가 깊이를 썼는데 얘가 중간쯤 올 때 썼어요. 좀 더 빠르게 쓰겠습니다.
아, 맞다. 깊이. 아, 깊이도 써주고 그래. 아까도 뭐 디버프가 핑크면 바로 나한테 깊이 던져.
예, 알겠습니다. 그거 보고 던지고 배도행님이 이제 아홉 시로 이동하시면 제가 그때 도발 땡기고 하면서 열두 시로 이동하면 되는 건가?
오케이.
제가 아닙니다. 제가 여기입니다.
여섯 시다.
형님이
여섯 시에서
알겠다.
여기 십삼 초 누구야?
깊이
십삼 초 딜러 누구야?
나 이거 같이 맞았는데 이거?
저, 나 죽은 거 같아.
아,
이거 아닌가?
저 이거 자기 왜 뒤지는지 분석해. 이거 분석 못하면 우리 절대 못 깨. 방금 열두 시에 십삼 초 딜러 왔었어야 됐어. 자기 인지하고 왔냐?
저였던 거 같거든요?
아니 저였던 거 아니라 하라콩 맞아?
없는 없앨 거야.
아니 이거 일단은 헬로월드 할 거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게 십삼 초 딜러 하나, 팔 초 딜러 하나라고.
내가 내가 팔 초였어.
야, 하락궁 왜 저기 있어?
예, 죄송합니다. 제 위치, 위치를 잘 몰랐습니다.
하락궁 십삼 초잖아. 그럼 십삼 초는 여기 있어야 돼. 이 번 자리. 너 지금 여기 있었던 거야. 여기. 여기서 지금 저기 다빈치 터지는 거 같이 맞은 거야 이거.
대기하면 돼요.
자기 거 이해하라고. 야, 하락궁 이해하라고. 얘
머릿속에 넣고 있습니다 지금.
저거 네 대가리 용량 끝났으니까 저 저거.
있습니다.
도발 넣었다. 도발 넣었다.
도발 저도 넣었습니다.
지금 지금 냉간기.
이게 왜 이렇게 차작차작 이렇게 됐지?
단박하 너 뭐였어?
내가 팔 초인데?
팔 초면 가운데서 쉐어 터트리고 그 다음 어디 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십삼 초 터지는 거 보고 이따가 원래 치명적인 오류 시전하고 이제 시징 가는 건데?
팔 초면은 쩔로 뛰면 안 되지. 어, 저기가 아니라 여, 어, 열한 시로 가서 저기서 일단 죽었으면 안 되고.
그러니까 왜 내려왔어 하락궁? 너 팔 초면 가운데서 그거 하고 반대로 저기 위쪽으로 갔었어야 했는데 A 쪽으로.
시징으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고.
치명적인 오류 시전을 자꾸 깜빡해요. 아우, 이거 한 다음에 시징으로 내려가는 건데 먼저 내려가 버렸어요.
아니 봐봐라. 그러니까 네가 지금 팔 초면은 저기 일 번 중에서 첫 번째 수행하지?
예.
팔, 칠, 육, 오, 사, 삼 해서 거기 탱커랑 같이 쉐어 맞는단 말이야, 맞지? 땅 하고 나면 더 이상 니한테 디버프가 없다고. 그러면 이제 거기 이 번에서 그 십삼 초가 수행을 하는데 그거 쳐맞지 말고 그 근처에서 이렇게 안전지대 있다가 위쪽에 아무튼 있어야 된다. 왜? 그 타이밍에 D, B, C 다 터진단 말이야. 그럼 안전한 건 위에밖에 없잖아. 너는 오늘 끝나고 너는 이 레벨까지 이해 다 하고 와야 돼. 아니 뭐 하다 보면 아니고 이해는 해야 와야 될 거 아니야.
하다 보면 또 이해가 돼.
뭘 하다 보면 리얼.
나 원래 하면서 이해해.
나가 이 새끼야. 그러면 니 하다 보면 깎일 때까지 우리는 그냥 무주성 피해자네 이 새끼야.
실수로 까먹고 못한 거는 되는데 이해를 못하고 하는 건.
그래, 어. 저 말이라고. 자, 도발 땡겼다.
그렇지, 네.
자, 보스 밑에 있는 중 철벽 댕감기 예. 올렸고 맞았고 나 갑니다. 깊이 던졌어. 자, 댕감기 또 올렸고. 자, heal up 댕감기. 나 근데 이제는 뭐 해야 되노? 나 그냥 끝인가? 치명적인 오류.
어, 끝입니다. 이쪽 이쪽으로 와서 저하고
어 뭐야?
아 뭐야?
이거 이거
잠깐만, 하라콩 서클 맞았대.
아우 진짜 어렵다.
아니 이해를 해. 왜 실수인지 너 이해를 해 너 지금.
살짝 터지고 아까 그 열한 시 방향 쪽으로 피에스를 해서 열한 시 방향 쪽으로 갔는데 거기서 그 맞아버렸어.
이거 이거 맞은 거지 지금 내가 터트린 거 맞죠?
열한 시에.
아니 봐, 자 하라콩 봐라. 지금 본대에 있었는데 왜 여기 있어? 왜 씨, 있냐고.
네.
내가 아까 전에 B, D, C 다 크게 터진다 했지? 그럼 네가 생존할 수 있는 구역은 저 열두 시 작은 구역이라고. 애들이 지금 빵 하면서 다 터지는 거 보이지?
예.
이걸 왜 맞냐고. 저기 부채꼴 모양 존나 미세하게 저기 말고는 다 뒤진다고. 아니 이, 진짜 이거 이해를 해야 된다. 그냥 무지성은 안 된다 이제부터. 이거 이거 그냥 무지성을 하면 범죄자야 그냥. 일곱 명 괴롭히는 개씨 범죄자 새끼. 가자.
파이팅.
가자.
네.
파이팅 파이팅.
형님 제가 할아버지 걸렸습니다.
아 맞다.
어어어 아이고.
나 딴 생각했다. 미안하다.
우리 이게 일곱 명 괴롭히는 거예요 형님.
아니 나는 생각은 하잖아 얘들아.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늙어서 깜빡한 걸 어떡해. 아 이게 뭐 이거 자, 좀 카운팅 좀 좀 고 하면 해 좀.
이게 실수.
아 카드 먹고 진짜 그냥 다시 태어나면 무조건 카운팅 누르고 시작하네 이 새끼 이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하라콩이 문제라고요? 하라콩 이 새끼 어제는 욕을 좀 처먹어야 됐습니다. 뭐 나 몰라, 나 이해 못해, 나 그냥 머리 박다 보면 알겠지. 새끼가 지금
봐, 배돈보다 늦게 오네. 배돈 어서.
와, 레전드.
어, 왜?
어.
안녕하십니까.
와, 와, 사장님하고 같이 출근하네, 하라콩.
와.
와, 개 빠져가지고 그냥.
사장님하고 같이 출근한다.
전마 변했다니까 지 절대 안 변했다는데 무조건 변했음.
왜 왜?
들어왔다고 욕먹었습니다.
지금 들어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근데 욕먹을 만한 업보가 쌓여 있기는 해. 제 막 십 분 전에 들어와도 늦게 왔다고 꼽주고 그랬거든 평소에.
어.
근데 세 시 넘어도 안 오고 개 빠졌음 요즘.
그래 빠졌다 미안하다.
하라콩 빠졌다 미안하다니까 별론데. 이제 곧 탈퇴할 새끼구만 냄새가.
않아?
예?
딱 이 멘트가 딱 차수아 냄새가 나는구만 너한테 이제.
저 안 나갈 겁니다.
그래, 미래는 아무도 모르는 법.
뭐야.
내보내지 않는 이상 아예 밖에 있을 겁니다.
회사 맘먹은 애들이 막 나간다.
미래는- 미래가 대부분 알겠지. 원래 다 그랬어. 자, Hello World 준비. 아, 여섯 시.
가운, 가운데 있습니다 저. 이동 중.
자, 도발 땡겼고.
예.
안바카 같이 맞고. 열두 시.
신보 넣어놨습니다.
냉감기. 나 혼자 맞을게. 나 heal up.
누구야? 미랑이 저.
아, 맞았다. 이게 맞아.
리리 집중하자 미랑아. 어?
예. 아니 제 힐을 주려다 보니까 이게 위치를 어디 잡아야 되지? 잠깐만요.
염소가 일찍 나가서 맞았다는 소리가 있는데?
네, 조금 빨랐다고 합니다.
이 자식이 씨.
어?
아니 그럼 말을 해야지 씨.
저도 아니, 저도 지금 알았어요.
그러니까.
형님.
아 맞다. 아 염소에 염소에 대한 분노 때문에. 아 리. 아 제발.
와, 남자.
아니 아주 열받게 좀 하지 마라 진짜. 아니 제발.
내로남불이십니까?
내로남불이 아니라 씨, 네가 잘못했으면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아, 저도
분노가 씨, 가라앉질 않는다 분노가.
아, 저도 이제 알았는데.
그걸 왜 이제 알아? 공략이 다 나와있는데 디버프 없어지면 저 움직이는 거 이 새끼야 이 토끼 새끼야. 씨. 토끼고기 해뿔라 이.
연쇄 오류.
줄
갑니다.
옆으로.
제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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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
아, 그 제자리구나.
예.
오늘 미랑이 과실보다는 오더 과실 좀 큰 것 같은데.
자아를 가졌어야지 얘들아.
왜냐면 제가 이게 잘 안 보여서 말을 했거든요.
아니 근데 나는 난, 나는 옆으로 옆으로 보였어.
저는 행님을 믿고 움직였는데.
그래 미안하다. 가자. 가자.
형님 그 구라핑 안 됩니다 그.
옆으로 옆으로.
예, 옆구리.
옆으로 옆으로.
탱 들어간다. 했고.
예, 모니터 바로 확인했습니다.
모니터.
어.
뭐야?
어, 와, 어, 뭐야.
제가 늦은 것 같습니다.
아이씨! 볼대가리 새끼 저거 씨.
아니 형님 미랑이가 실수할 땐 별말 안 하더니 왜 제가 실수하면 뭐라 합니까?
그러면 너 지금부터 미랑이랑 너랑 카운팅 세서 너 한 시간마다 네가 질 때마다 나한테 오만 원씩 내.
아니 뭔 소리입니까?
네가 미랑이보다 행실이 다르니까 네가 욕처럼 더 많이 처먹는 거야.
에이 욕할 때는 똑같이 욕하라는 말입니다.
평소에 잘해 임마. 그러면 평소에 이 자식아.
에이 미랑아 너 신났다죠?
가자.
아니, 말이긴 해.
가자.
깊이 넣었습니다 형님.
아, 도발 넣었다.
나 안 된다. 중앙이 안 돼. 어? 왜 그렇지?
너가 터졌습니다.
야 근데 나 나 왜 디, 이상한 디버프 묻었는데? 이거 뭐죠? 쭉 뛰어가서 여기서 같이 바뀐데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딜러가 전염되는 그건데 그게 형님한테 전염되는 거.
비벼서 디버프 얻어왔다고요? 이게 지금 hen떡이한테 몸 터치해서 걸린 거 아님?
아 이거 나 어 내가 내가 처음에 비벼졌나 보네.
나는- 나는
그럼 hen떡이 hen떡이 니는 원래 그거 묻어있는 게 아니지 원래는.
네, 저는 원래 묻어있으면 안 되는데 제가 로울 형한테 아, 붙어있어.
붙었나 보다.
아 지금 저기서 지금 시작할 때가 저랑 로울 형의 위치가 아, 이때 보면 지금 저랑 로울 형이 지금 겹쳐있잖아요 오른쪽에.
아 이때 아.
붙어 있네. 아.
헨지양 헨지양 범인이란다.
네, 저-
헨지양 올려. 그리고 이전에 이전에 담바카 두 번 죽었지 올려.
가자.
네, 저 죽었습니다.
가자. Hello World 투. 자, 도발했다.
들어갔습니다.
나 뭐야, 뭐 묻었다. 아니, X 같은 거 묻었는데?
어, 지금 다 묻혔는데?
아이 씨. 가운데 누구 있었냐, 힐러들?
아, 내가 가운데에서 있으면 안 되겠다. 제가 그 처음 걸려가지고 제가 묻힌 것 같아요. 그러면.
오케이, 미랑이 올려.
원래 가운데에서
근데 생각해보니까 헬투는 올리지 말자. 헬투는 연습 중이니까 우리.
아니 그러면 아까 저 올라갔던 거 혹시?
아니, 지금부터 룰 변경이야.
아, 지금부터요? 아, 아.
지금부터 룰 변경이야.
아니 하라고 아까 느낌 차별이 이런 느낌이었어?
예, 예.
어, 이런 느낌이었어.
나는 한 이쯤에 있긴 해.
아,
모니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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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미랑이 늦었죠, 리오. 정신 안 차리지. 미랑이 정신 안 차리지.
아, 이게 이때가 제일 빡세네. 아우.
미라꿍 나왔다, 지금, 미라꿍.
나이스.
미라꿍.
네, 너그럽게 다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어호호호.
너그럽게야, 너그럽게.
너그럽게 받아들이기 시기 질투 제가 그냥 너그럽게
오케이, 좋다. 오케이, 좋다. 가자.
오케이, 가겠습니다.
가자. 아, 좋다 누나.
가자 가자.
헬트 잡아볼까, 카도모.
예, 잡아.
프로그램 오메가.
이제 그거 디, 디 계속 뛰자 이제.
댐감기다, 댐감기. 일단 올려봐. 이 우퍼 해봐. 다 헤이 딜러 새끼들아.
네, 이거 힐러들이 이거 잘 감아줘.
어, 계속 받는 중이야. 이래.
Limit 박을까? 일단 limit?
해 박아. 일단 박아. 이퍼 박으라고 이 딜딸충 새끼들아. 딜딸 치라고. 딜딸 치라고 딜딸. 오케이. 아우 씨.
나이스. 뭐야 뭐야 나이스.
뭐야 한 번에
아,
와.
아.
야, 이걸 깨네.
바로 깨는.
와.
아, 이걸 깨네.
와.
와, 아니 와. 케어 좋은데?
그거 아닙니까? 이제 마지막 즉사기?
어, 마, 저기 이제 점, 점점 세지는 걸로 아는데.
지렸다.
야.
지금 기다렸는데 이렇게 하네.
나이스.
아, 이걸 깬다.
즉사기 올라올 때 깼다. 즉사기 올라올 때 깼어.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델타도 그렇고 이번 홍련 영식 컨셉이 그 딱 그 중간까지만 익히면은 뒤에는 기계처럼 딱탁탁 하면은 원투에 깨는 느낌이네. 우리 아카도몽님 마통령으로서 영식 레이드 맛보니까 어떻습니까?
진짜 제가 공략 영상 처음 봤을 때는 되게 흥미진진하다? 약간 요런 거였는데 이게 직접 해보는 거하고 또 다르잖아요?
그치.
그래서 해보니까 파판 레이드가 자체가 재밌긴 합니다. 물론 제가 실수한 거가 좀 많았는데 만약에 다음에 하게 되면 제가 좀 더 많이 좀 이해도를 높여서 하거나 공부를 더 열심히 해오겠습니다.
이 정도면 많이 실수한 건 아니야. 솔직히 재능이 있어. 아니 이 정도면 재능 있는 거 아닙니까?
맞아.
맞아요, 맞아요.
천영식인데.
재능 있는 거 맞지, 진짜로.
그 타이탄하고 처음 오셔 이걸로 처음이야 천영식인데.
마무리하자. 다들 해산합시다.
네, 오케이.
예,
다들 고생했고.
예.
오케이 해산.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